안녕하세요, 파뿌리의 강호이.
아, 진진짜라 진열입니다.
다시 돌아온 랜덤 챌린지.
예!
이번에는 김치에 도전합니다.
너무나도 김치가 좋아.
최근에 또 그 손께서 막 볼을 넣어가지고 애국심이 고취되고 있는데 이맘때에서 바로 김치 챌린지.
아, <laughs> 아,
자, 오늘의 기본 재료는 당연히 김치.
아, 한국인의 냄새가 정말 물씬 풍기는군요.
네, 그리고 오늘 이 김치와 어울리는 네, 음식 여섯 가지 준비했습니다.
음.
첫 번째는요, 촉! 와.
어, 야, 이거는 진짜 김치랑 거의 뭐 짝꿍이다, 짝꿍.
두 번째 친구, 촉!
아우!
아, 고구마랑 김치의 조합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는데, 고구마랑 김치 먹고 우유 딱 마시면은 아, 건강식단 완료.
어허! 최고입니다.
세 번째 친구, 촉! 아, 요거 뭐 김치랑 먹으면은 뭐 말이 필요합니까?
아, 말 필요 없어. 그리고 네 번째 김치와 어울리는 음식. 차!
레, 레몬이 언제부터 김치랑 어울렸어요?
<laughs> 색깔이 정말 노란색, 빨간색 정말 잘 어울리는 컬러 조합이거든요. 어, 야, 이거 레몬이랑 김치 먹으면 혓바닥 다 찢어지는 거 아닌가요?
와,
다섯 번째 과연?
와, 이거 뭐야?
파! 정신이 나갔네.
아니, 우리 김치 친구 너무 잘못 사귀는 거 아니야?
와, 너무 이거 질 안 좋은 친구들이랑 사귀면 안 되는데.
어, 여기 또 마지막 친구. 마카롱의 뭐 단짝인가요? 자!
아! 어, damn! 미르르르.
건조미럼인 것 같은데, 오늘 이 여섯 가지 친구들과 함께 뽑으면 즉석에서 김치랑 같이 먹는 랜덤 김치 챌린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야, 렛츠 뿌리!
그러면은 어, 제, 제가 먼저 한번 섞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긴장된다. 바로 김치랑 먹어야 된다니.
여기까지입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정말 무난한 미들 가운데 삼 번 하겠습니다.
어, 삼 번. 제 나름 약간 진열이의 심리학에 기반해서 만들었는데, 제일 바라는 게 뭐예요?
<laughs> 저는 일단 두부요.
아, 두부였던 것 같기도 한데.
두부 아니면 고구마 과자.
어!
두부 아니면 고구마 과자.
역시 사람은 삼 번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어!
삼 번에다가 바로 네가 제일 싫어할 만한 거 박아넣었죠.
진렬이 심리학 확실히 전공했네.
<laughs>
아. 우와, 레몬.
껍질을 까니까 생각보다 좀 작다, 그죠? 오늘의 올려서
우와. 들어보셨습니까? 레몬 김치라고? Let's.
어, let's go!
Let's eat! 아유.
아!
Wow.
왜, 왜?
Wow. Wow.
<laughs> 어?
달다. 단맛이 확 몰려오거든요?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에요?
와, 너무 단데? 아.
아.
오케이.
내가 뭘 먹었으면 좋겠습니까?
밀웜이요.
<laughs> 니는 또 니 같은 생각을 해가지고 내, 내 앞에다가 밀웜을 뒀을 것이요. 하지만 난 이걸 피하고 네가 절대 내가 손대지 않을 거라고 예상했던 내 앞에 앞에 일 번을 선택하겠다 이 말이다.
일 번이요?
<laughs> 너는 분명 일 번에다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편육을 넣었을 것이요. 나 편육 안녕.
우와. 와! 진짜 내가 와우! 아, 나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와우! 진렬이 심리학 석사 진출했습니다.
와, 말도 안 돼.
여기서 마, 만약에 여기에 밀웜이 있으면은 도름.
와! 나 진심 아무 생각 없이 섞었어요. 근데
와, 여러분 이 윤기 보이십니까? 이거 윤기?
너무 부러워. 어, 소리. 아까 내 소리하고 이렇게 다르죠?
와, 야 이거 맛있다. 편육도 맛있고 김치도 맛있으니까 냄새 맡아보세요.
아, <laughs> 어, 좋네요.
혓바닥 해보지 말고. 어때요? 그걸 내가 먹어요.
<laughs> 아이씨.
음.
아, 제발 좋은 거 한 개만 꼭.
여기까지입니다.
이 번 가겠습니다.
우와,
얘는 생각할 시간 주면 안 돼. 생각할 시간 주면 이렇게 이상한 걸 준다.
이것이 뭐냐? 밀웜.
말도 안 된다. 아니, 설마 밀웜을.
나는 당신이 아까랑 똑같은 그 기역자 포지션 거기를 찍을 거라는 이미 알고 있었다 이 말이다.
아,
알겠느냐?
진렬학 박사 맞네.
<laughs> 한 개만 맛보기로 한번.
어? 너무 미끄러워. 아, 맛은 무슨 새우깡 같은데.
이, 이 파리에다가 밀웜들을 살짝 싸가지고.
어!
와, 김치 밀웜 쌈. 와, 어, 표정, 어, 표정. 맛 자체는 어때요?
어우, 어, 맛 자체. 건조새우 먹을 때, 어, 그런 맛?
응.
맛 자체는 역하거나 이러진 않아요.
어, 괜
어, 근데 식감이 너무 기분이 나쁘네요.
이게 생긴 걸 봐서 그래.
어, 아! 좀만 싸줘, 좀만. 너무 많이 싸주고 있어. 너무 많이.
우와, 나는 벌레야. 또 이 떨어진 건조 밀웜까지.
우와, 우와.
어때?
<laughs> 너 맛있구나?
자, 오케이.
아, 이제 어쩔 수 없다. 이젠 진짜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마카롱을 네 입에 넣으리라. 오케이.
아이고, 우리 진렬이 요번 판 사플 신경 못 썼네.
아,
제 앞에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진렬이는 아마 제가 또 설마 내 앞에 있는 거 뽑겠나라는 마음으로 여기다가 분명 좋은 거 넣었을 겁니다. 고구마 잘 먹게.
어,
오! 토포? 토포?
내 마지막 희망이지.
진렬아, 진렬아, 토포 내한테 줬어?
내 마지막 희망이.
아, 선생님 김치 좀 더 주세요.
와, 진짜 오늘 일일 김치 셔틀이네. 와, 오늘 뭐 투시 물약 드셨어요?
와, 뜨뜨드 뜨뜨드 두부김치 빰빰빰.
아, 사실상 진짜 오늘 이 챌린지를 하는 이유였는데 저게. 아, 약간 저를 다시 한번 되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뭐 이런 거야?
너무 안 좋은 것만 뽑아서 이 진짜 뭐라 할 것 같아 댓글로. 난 정말 최선을 다해 뽑았는데 뭐가 뭐가 문제지? 아, 진짜 마지막 정말 뭔가 좋은 거 하나만 하나만이라도 뽑겠다는 생각으로 그래도 야, 나름 그래도 선방을 펼친 적이 뭐 많기 때문에 어, 그거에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 제가 랜덤 챌린지를 많이 진행하기 때문에 알고 있는 건데 사람은 본인이 섞은 걸 잘 몰라.
어...
그래서 저는 그대로 두고 끝내겠습니다. 당신은 아마 기억하지 못할 거예요. 뭐가 어디에 있는지. <laughs> 당신이 조금만 더 잘 기억했었더라면.
흠, 흠, 흠.
네. 왜요, 왜요?
<laughs> 아,
왜, 설마. 왜, 설마.
아, 이렇게 또 기회를 준다고? 너무 나를 과소평가하지를 말아줬으면 좋겠어요.
왜요?
네? 제가 그렇게 금붕어처럼 삼 초 뒤에 까먹고 아무리 그래도 사람인데 <laughs> 제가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러면 어디에 뭐가 있는지를 기억한단 말입니까?
예.
오! 그러면 고구마는 어디에 있죠?
그만 여기에 있어요.
오!
그대로 놔둔 것 같지가 않았어. 근데 난 알아요. 당신 <laughs> 수작질을 했죠. <laughs> 뭔가 한번 쓱 바꿨어. 고구마는 여기에 있습니다. 너 한번 바꿨어. 고구마 원래 여기 있는데 전 알아요. 저도 강호이 나름 십오 년을 지냈는데 어? 석사 정도는 제가 못하겠습니까?
어.
근데 강호이 석사! 그렇죠! 하더라고. 그릇이, 그릇이 뭔가 쓱 하더라고요. 소리 들었거든요.
아, 더 은밀하게 써야 되는데.
아,
아, 마지막에 또 입, 입맛을 배려버리네. 마카롱을 꺼내서.
와, 마카롱 사이에다가
그래도 마카롱 자체로 막 고통스러운 음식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사이에 이렇게 필링인 거죠.
우와, 예, 예.
이게 이제 언젠가 대한민국을 세상에 알릴 이것이 바로 마카롱의 친구 김치지롱.
<laughs> 김치롱.
<laughs> 김치롱.
와, 수많은 베이킹 유튜버 분들이 경악을 금치 못하겠네요.
혹시 몰라, 의외로 진짜 맛있을 수도 있어.
어.
내가 첫 시도일 뿐인 거야.
아, 그렇죠.
글로벌 대한민국 let's go!
어! 어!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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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줘야겠어. 아, 아.
어, 저, 저, 죄송해요.
와, 아, 너무 맛있어.
으아! 세계의 벽은 높았다. 왜 아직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음식이 비빔밥인지 알 것 같아.
<laughs> 고구마 김치는 만국 공통입니다.
아, 야, 저건 진짜 맛있거든요.
음,
아, 나 마지막에 입맛을 이렇게 베리네.
아, 행복해요.
김치 마카롱 쌈으로 마무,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와, 김치가 햄버거 빵이 됐다. Oh my, oh my, 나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죠?
마카롱을 품은 김치. 맞아, 문득 그런 생각이 든다. 내가 이걸 지금 왜 먹고 있는 거지? 난 대체 직업이 뭐지?
<laughs> 광대요.
난, <laughs> 난 지금까지 무슨 삶을 살아온 거지?
<laughs> 구독이분들 많이 웃으십시오. <laughs> 오이의 고통은 나의 기쁨.
늘 똑같은 엔딩이 식상하니까 오늘은 네가 엔딩 한번 쳐봅시다.
음. 제가요?
예.
아, 자, 오늘 이렇게.